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오늘은 어, 일요일, 자, 금장다육에서 함께 할게요. 어, 지금 음, 요 식물도 준비가 되어 있고 지금 화분에 심긴 완성품 아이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 끝에 보시면 또 화분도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자, 새 화분들이고 가격이 이 종, 삼 종인데 어, 가격이 엄청나게 착하게 제가 또 냈습니다. 자, 식물들도 오늘 가격 엄청나게 착하게 냈으니까 예쁜 아이들 얼른 데리고 가세요. 자, 그러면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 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요, 메비나입니다. 금액은 만 원입니다. 자, 요거 화분을 보시면 사이즈가 제법 크죠? 분 사이즈만 재봐도 지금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는 화분이거든요. 자, 여기에 지금 메비나. 아, 이거 진짜 칼라 너무 예쁜 아이죠? 자, 보시면 사이즈가 이렇게나 좋습니다. 핑크 라인 예쁘게 그리면서 또 두수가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중간중간 작은 아기들부터 해서 자, 이렇게 색감이 예쁜 메비나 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 번은 휴밀리스, 요것도 만 원입니다. 지금 이거는 일 번, 이 번이 지금 같은 분이에요. 햇빛이 비쳐서 색감이 조금 연하게 나오긴 하는데, 자, 휴밀리스도 사이즈 보십시오. 요것도 화분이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인데요. 휴밀리스 두수 이렇게나 많고, 보시면 안쪽에 너무나 은은한 연보라빛이 진짜 예쁜 아이죠. 휴밀리스 군생 이 번도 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삼 번은 온슬로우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지당분입니다. 땡땡이 분 있죠. 여기 앞인데 지당분에, 어, 심겨진 애가 온슬로우. 자, 이것도 색감을 보시면 완전 예쁘게 완전 핑크색으로 물들었어요. 얘도 두수 볼까요? 옆쪽에 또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자, 아마 요거 밑에 자구들도 아마 있지 싶어요. 자, 여섯 아이나 있고 지금 현재. 자, 사이즈 비교해 주시면 요렇게 되는 온슬로우. 햇빛 받으면 요런 컬러, 칼라가 익어가지고 너무너무 예쁩니다. 삼 번입니다. 네 번째 러우 나왔고요. 만 사천 원입니다. 이것도 화분이 이렇게 예쁘죠? 자, 지금 햇빛이 좀 넘어가는 시간이라 자, 그림자를 똑 지면 색감이 선명하게 나오는데, 자, 러우도 사이즈 너무 좋죠. 자, 만 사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얼른 찜하시고요. 러우도 색감 보십시오. 이렇게 예쁜 러우 사 번입니다. 오 번은 황금 염좌입니다. 자, 이것도 자, 분 화이트 색상 분에 팔천 원에 보내드리고요. 사이즈 종이컵이랑 비교해 주시고, 자, 우리 황금 염좌 볼까요? 얘도 색감이 진짜 너무 예쁘다. 이 라인을 어떻게 이렇게, 이거는 완전 형광 핑크 그런 색이죠. 요 라인 그리고 있는 게, 그다음 노랑과 이렇게 예쁘게 올라와 있는 황금 염좌.
이게 지금 오 번이죠. 오 번은 팔천 원입니다. 육 번은 미니 황비양 만 팔천 원이고요. 자, 요거는 화분이 보시면 너무나 예쁜 홍조분이 심겨져 있어요. 이 홍조분이 아마 이만 사천 원에 지금도 판매가 되는 걸로 아는데, 자, 요런 예쁜 홍조분에 미니 황비양, 얼굴이 진짜 작은 아이죠. 보시면 보라돌이에다가 얼굴이 요렇게 예쁩니다. 이것도 밥이 이렇게 많고, 지금 보시면 요 옆에도 지금 분지를 하고 있는 미니 황비양. 자, 요거 육 번이죠. 만 팔천 원입니다. 칠 번은 티볼리라는 아이예요. 이만 삼천 원이고요. 요것도 육 번이랑 같은 화분인데, 자, 이렇게 세트로 하셔도 너무 예쁘죠. 티볼리는 이만 삼천 원입니다. 역시나 홍조분이고, 자, 이 티볼리가 아마 정말 오랜만에 보실 거예요. 진짜 예쁜 아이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잎장에 무늬 있죠. 하얀색으로 각을 좀 지고 있으면서 흰색 무늬가 이렇게 예쁘게 들어와 있고, 잎장 모양도 예쁘고, 거기다 지금 티볼리가 얘가 지금 사두군생입니다. 자, 얼굴 보십시오. 너무 예쁜 아이 티볼리 칠 번입니다. 팔 번은 샤올렌시스 만 원에 갈게요. 자, 이것도 자, 주머니 모양 요런 분. 자, 요 분의 지금, 어, 샤올렌시스 이것도 얼굴이 탈탈탈탈 묵었어요. 먼저 잎장이 동글동글동글동글 예쁜 아이들이 지금 여섯 개. 자, 이것도 군생으로 올라가 있죠. 샤올렌시스도 사이즈 이렇게 큽니다. 그런데 오늘은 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구 번. 자, 구 번은 부용철화입니다. 이만 원입니다. 자, 여기 지금 예운분에 심겨져 있고요. 이 예운분 사이즈만 봐도 이게 지금 십이 센티미터 되는 사이즈거든요. 자, 요 화분이 지금 이만 원에 판매되죠. 그리고 식물은 그냥 서비스. 부용철화도 가격대 꽤 나가는 거 아시죠? 근데 사이즈 이렇게 좋습니다. 이거는 자, 벨벳 오스. 이거 보시면 잎장에 약간 윤기도 나면서 펄감도 느껴지면서 요런 아이 쌩월들도 앞에 딱 있고 중간에 철화들 이렇게 있는 부용철화입니다. 너무 예쁜 아이죠. 구 번입니다. 십 번은 까라솔이네요. 만 오천 원 갑니다. 이것도 화분이 예운분. 자, 화이트 색상, 음, 요 트윈분처럼 생긴 요 예운분에 지금 까라솔인데, 요 까라솔도 우리 진짜 국민이지만 색감이 너무 예쁜 아이죠. 여기만 봐도 핑크 라인에 노랑과 녹이. 자, 여기도 보십시오. 이렇게 지금 자구들이 목 아래로 이렇게 많아요. 이쪽도 그렇고, 자, 이렇게 예쁜 까라솔. 자, 풍성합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 만 오천 원입니다. 십일 번은 테이로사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요것도 예운분에 심겨져 있죠. 요거 무늬 있어요. 자, 물결 무늬 같은 거. 자, 요 사이즈 예운분의 테이로사 사이즈를 보시면 잎물이 진짜 끝내줘요. 완전 달달달 묵어서 완전 넓은 잎장이죠. 완전 넓게 해서 잎장이 짤막하게 되어 있는데, 지금 사이즈를 보시면 종이컵이랑 비교해보면 사이즈가 엄청나게 큰 테이로사죠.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짤막, 이렇게 뭐라 해야 돼, 눌려놓은 듯이 이렇게 짤막하면서 색감도 핑크에다가, 자, 송잎장 이렇게 예쁜 테이로사 만 오천 원입니다. 십이 번 둥근이 비치후리대 만 팔천 원이고요. 요 화분도 예운분에 심겨져 있네요. 자, 여기에 비치후리대도 보시면 이쪽으로 딱, 자, 얼굴 보세요. 완전 오목하죠.
요도 쌍두 분지 중인 아이가 있고, 저 뒤에까지도, 자, 요것도 쌍두 지금 분지 중인 아이고, 이렇게 풍성한 비치 후리대가 만 얼마죠? 만 팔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어, 십삼 번 갑니다. 휴밀리스 나왔습니다. 만 팔천 원이에요. 자, 요거는 화분부터 같이 볼게요. 화분이 다리빨이 있고 이렇게 꽃그림이 그려진 요 화분인데 분사지 꽤 커 보이죠? 여기에 휴밀리스도 얼마나 이쁘냐면 아까 앞에 이 번 휴밀리스도 있었는데 얘는 중간에 이렇게 얼굴 큰 아이 하나 있습니다. 거기다가 자, 목도리 두르듯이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양옆으로 아래쪽으로 동그란 수형을 만들면서 이렇게 있는 휴밀리스 위에서 사이즈 보시고 색감 보십시오. 안쪽에 은은한 연보라빛. 자, 너무 예쁘죠? 십삼 번 만 팔천 원입니다. 십사 번 진리연금 만 오천 원. 자, 이것도 예은분이고요. 사이즈 크죠? 자, 이 진리연금을 음, 얼굴, 이게 지금 사두 군생인데 얼굴 하나만 딱 보여드릴게요. 너무나 오목하게 예쁘면서 색감도 약간 줄무늬 있는 듯이 또 펄감도 느껴지면서 이 얼굴이 너무너무 예뻐요. 거기다가 중간중간 금이 이렇게 들어와 있어서 색감이 더 예쁘게 빛나는 진리연금. 얘는 진짜 실물 보면 더 반하실 것 같아요. 십사 번 만 오천 원입니다. 십오 번 온슬로 완전 대품. 자, 삼만 이천 원이고요. 자, 요거는 화분이 도엔도분 분 사이즈를 재볼게요. 이 도엔도분만 해도 화분이 십팔 센티미터 나오는 사이즈거든요. 여기에 완전 묵은 온슬로 올라갔습니다. 화분 가득히 올라가 있고 두수 역시나 많죠. 색감 완전 예쁜 살구색, 거의 얘는 오렌지라고 보시면 돼요. 안쪽에 아가들 이렇게 많으면서 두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은 온슬로 군생 대품입니다. 한몸 군생이고요. 십오 번 삼만 이천 원입니다. 십육 번은 두들레아 이 종입니다. 자, 이것도 분 사이즈가 꽤 커요. 화분하고, 아, 화분이래. <laughs> 종이컵이랑 비교해 주시면 이렇게 이 종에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이 두들레아도 지금 목대를 보시면요, 완전 튼실하게 굴빵한 목대 꿀박질을 하고 있는 두 아이. 자, 밥도 많고, 자, 요런 사이즈 두들레아 이 종 이만 오천 원입니다. 십칠 번은 에보니 슈퍼클론이고요. 만, 아, 아, 만이 아니고 구천 원입니다. 자, 이것도 종이컵이랑 사이즈 비교해 주시고, 자, 이 아이는 위에를 봐야 돼요. 너무 멋진 카리스마 진짜 넘치는 그런 예쁜 얼굴을 하고 있고요. 진한 라인 예쁘게 그리면서 안쪽은 또 색감 더 예쁜 깨멍과 피멍이 너무나 예쁜 에보니 슈퍼클론, 사이즈 좋으면서 인물이 끝내주죠. 완전 단단합니다. 십칠 번 분째로 구천 원입니다. 십팔 번은 자, 요거 이 종이네요. 자, 이 종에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요것도 뭐냐면 이거에 이게 뭐였더라? 돌기마리아금 맞아요. 돌기마리아금이고 이도 있죠. 이거는 줄무늬에 자, 금이 또 돌기가 이렇게 예쁜 이두 있고, 그다음에 요게 어, 제이드스타. 이 제이드스타도 도수가 사 두나 됩니다. 사 두 군생. 자, 요렇게 이 종 갈게요. 만 육천 원입니다. 십구 번은요, 라조야 철화고요. 팔천 원입니다. 자, 이건 투톤 라인 화분인데, 어, 라조야 철화 얼굴 한번 보여드리자면 얼굴이 진짜 작은 아이거든요. 여기 보세요. 쌩얼이 중간중간 빵빵빵 터지면서 화분이 비좁도록 이렇게 넘쳐나고 있는데, 여기 지금 보시면 작은 얼굴, 이것들이 지금 쌩얼이에요. 철화들이 지금 풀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원래 이 애가 되게 요만한 쪼매난 아이였는데 이렇게 컸어요. 쌩얼들이 하, 아, 철화들이 하나둘씩 풀리면서 요런 예쁜 얼굴을 내고 있는 라조야 철화 십구 번 팔천 원입니다. 이십 번 을려심이고요. 팔천 원 갈게요. 요거는 어 이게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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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이죠? 박, 이 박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laughs> 요런 박 모양의 화분에 자, 을려심이 색감 입장 끝에 완전 빨간색으로 해서 너무 귀여운 아이죠. 손가락처럼 생긴 을려심 이십 번 요것도 한번 군생입니다. 팔천 원입니다. 이십일 번은요 웨스턴이고요. 삼만 육천 원이에요. 자, 요거는 바이수분. 자, 바이수 공방분에 심겨져 있고, 자, 이것도 지금 두수를 보시면 두수가 엄청나게 많죠. 이것도 한번 군생인데 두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오늘 이 아이도 가격대 꽤 나가는 아이인데 특가로 바이수분에 심겨져 있은, 있는데도 삼만 육천 원에 갈게요. 이십이 번 이 종. 자, 요거는 어 이게 뭐지? 얘 이름이 어 홍등이죠. <laughs> 홍등이, 자, 자구 요렇게 나와 있고, 이쪽에도 자구 있었, 어 여기도 자구. 자, 홍등 삼 두나 됩니다. 삼 두. 색감도 너무 예쁜 아이죠. 그리고 골드 젤리. 젤리가 완벽하게 들어와 있어요. 송집장 보시면 자, 요렇게 이 종에 만 원입니다. 이십삼 번 이 종이고요. 만 삼천 원 갈게요. 자, 왼쪽 아이가 가시버시분에 심겨져 있는 블루엘프. 자, 블루엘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세리라는 아이입니다. 자, 세리도 입장이 점 찍듯이, 자, 칼라 보십시오. 인물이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예은분에 심겨져 있고, 자, 이십삼 번 만 삼천 원입니다. 이십사 번 이 종이고요. 만 이천 원요. 자, 레인스타 철화가 들어가 있고, 자, 이것도 이 얼굴 진짜 예쁘죠? 자, 이런 얼굴인데 이쪽도 철화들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얘가 음, 레몬로즈 철화예요. 자, 이것도 완전 작지만 통판. 자, 사이즈 작은 아이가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 이 정도 사이즈 됩니다. 여기에 칼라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 있는 레몬로즈 철화까지. 자, 이십사 번 만 이천 원입니다. 이십오 번요. 자, 요거 이 종입니다. 먼저 왼쪽 목대 쭉 뻗은 아이가 있죠. 살구미 임금이에요. 자, 살구미 임금 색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요것도 한 몸인데 이렇게 해서, 자, 이것도 수영을 완전 잡았거든요. 목대 힘있게 쭉 뻗어서 요런 아이 살구미 임금 들어가 있고, 자, 요게 지금 원종 배션인데요. 요거는 합식입니다. 두 아이. 그런데 한 아이가 하나씩 지금 목대가 엄청나게 좋아요. 자, 이십오 번 요렇게 이 종 만 원입니다. 이십육 번 이 종이고요. 만 이천 원 갈게요. 자, 요거는 예은분에 심겨져 있는 아이시그린.
자, 아이시그린 색감 보시, 보십시오. 이 색감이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요. 아이시그린이. 저 삼두나 되고, 자, 그 다음 이게 블랙킨이라고 들어오긴 한 아이인데 약간 변종 같죠? 자, 이렇게 또 무늬가 있으면서 또 뽀얀 요런 아이가 있더라고요. 자, 이십육 번 이 종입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이십칠 번은 황홀한 연꽃 만 원이고요. 본사이즈 이렇게 보십시오. 자, 이 황홀한 연꽃은 제가 들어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자, 라인이 참 예쁜 아이인데 여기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자구들이 자구란다. 어, 아가들이 이렇게 많아요. 그래서 이걸 두수를 굳이 세어보자면 아래쪽만 해도 열두가 넘어 보이거든요. 굉장히 많아요. 자, 이런 예쁜 라인을 그리고 있는 황홀한 연꽃 만 원입니다. 자, 이십팔 번. 자, 앙블리입니다. 앙블리. 완전 묵은 앙블리 군생. 자, 이거는 지금 화분이 이 풀분에 심겨져 있죠. 분 사이즈 이렇게 큽니다. 자, 먼저 보여드릴게. 앙블리 목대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안쪽에 보이시나요? 목대 두께만 해도 거의 삼 센티미터 될 것 같고, 목대 지금, 어, 예쁜 아가들이 지금 주렁주렁 달려있죠. 요 뒤쪽에도 보시면 목대 옆에 아가들 달려있고, 윗모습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한몸 군생입니다. 이런 아이들 한번 보신 적이 없으실 거예요. 근데 오늘 특가입니다. 자, 이거 보십시오. 여기가 뭐냐면, 음, 요쪽 부분이 앙블리 철화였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여기 쪼르륵 철화가 풀리면서 얼굴이 지금 여긴 또 철화 모습 좀 남아있죠? 이렇게 생긴 앙블리 두 수만 세도 여기만 다섯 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여섯에다가 목대 옆에 붙은 아가들까지 거의 이십 도 예상되는 앙블리 대품. 자, 이십팔 번 육만 팔천 원입니다. 이십구 번 갈게요. 자, 요거는 이 종입니다. 왼쪽 아이는, 어, 바이올렛이라고 하는 립톱스죠. 이게 지금 화분이 어디, 어디 공방분이었던 것 같은데. 자, 요거 예쁜 아이가 이렇게 이도 있고요. 저것도 군생이죠. 그 다음에 요 아이. 자, 코너까지. 자, 이십구 번. 요것도 어디 공방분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자, 분 예쁩니다. 이십구 번 이 종에 만 사천 원입니다. 자, 그 다음 삼십 번부터 예운분이 쭉 나옵니다. 요 예운분들은 새 화분들이고요. 중고 아니에요. 자, 가격이 엄청나게 착하게 시집 보냅니다. 자, 얼른 찜하셔야 될 것 같고, 자, 먼저 삼십 번. 자, 보시면 만 삼천 원입니다. 이 종입니다. 자, 사이즈 볼게요. 요거 십삼 점 오, 그다음 요거 십일 센티미터. 자, 이렇게 되는 예운분 삼십 번입니다. 삼십일 번. 자, 요거는 삼 종입니다. 자, 요거 같은 라인 아이들이 세 개가 있고, 초록, 이거는 핑크라고 해요. 찐 핑크. 그다음 요거 블루. 자, 요것도 십일 센티미터 살짝 넘어가죠. 요 아이가 세 개 있는데요. 세 개 다 보내드린 금액 만 삼천 원입니다. 삼십이 번. 이거 지금 예운분 전부 다 시그니처 색상들인데, 이게 지금 색감이 진하거든요. 근데 햇빛 때문에 색감이 지금 연하게 나오고 있어요. 자, 삼십이 번도 만 삼천 원. 요건 사각분이 하나 들어가 있네요. 십일 센티미터고요. 그 다음 요거 거의 십 점 오 센티미터. 빨강과 초록입니다. 삼십이 번이에요. 삼십삼 번 예운분 이 종입니다. 요 예운분 이거 뭐지, 물결무늬처럼 있는 요 예운분 개당 이만 원 하죠. 이만 원 조금 넘는가? 어, 그랬던 것 같은데 오늘 이 종에 만 오천 원입니다. 초록과 붉은 아이. 자, 사이즈는 외경 이렇게 재면 십이 센티미터 나오죠. 삼십삼 번입니다. 삼십사 번 예은분 이 종 만 삼천 원입니다. 화이트와 네이비. 자, 사각. 요것도 사각이 그냥 매끈한 사각이 아니고 여기 보시면 라인으로 또 잡혀 있어요. 자, 큰 아이부터 사이즈를 재보면 십 점 오 센티미터. 자, 요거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자, 삼십사 번 예은분 이 종 만 삼천 원입니다. 삼십오 번 예은분이고요. 요것도 이 종에 만 삼천 원. 요 아이는 모양이 참 예쁘더라고요. 빵빵하면서 요런 모양. 자, 이것도 사이즈 재볼게요. 자, 이렇게 외경으로 재면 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요것도 뭐 이게 몇 센티미터야? 얘도 십 센티미터 나오네요. 요게 지금 가운데 빵빵하게 사이즈 더 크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보시면 삼십오 번이고 만 삼천 원입니다. 삼십육 번 만 삼천 원입니다. 자, 이것도 빨강하고 네이비하고 두 개 있죠. 요게 아까 구 점 오였던가? 십일이네요. 외경으로 십일. 그 다음에 요게 지금 십사. 자, 십사 센티미터 나오죠. 삼십육 번 만 삼천 원입니다. 삼십칠 번 만 삼천 원입니다. 이것도 이 종이고요. 얘는 또 다리발이 특이하게 이렇게 있는 화분이에요. 자, 사이즈 보시면 얘가 거의 십사 점 오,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십일 센티미터. 삼십칠 번 이 종 만 삼천 원. 삼십팔 번, 자, 이 종입니다. 만 오천 원 갈게요. 이게 한 개 이만 오천 원 하죠. 그런데 오늘은 두 개 가는데도 만 오천 원입니다. 자, 라인 참 예쁘게 생겼어요. 자, 요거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거는 높이를 보시면 십삼 살짝 넘어가는 사이즈. 삼십팔 번 이 종입니다. 삼십구 번 갈게요. 자, 요것도 이 종에 만 삼천 원. 자, 요거 모양 보십시오. 모양 예쁘죠? 자, 아까 요게 지금 십이 정도 됐었고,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자, 삼십구 번 예은분 이 종 만 삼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같이 보도록 할게요. 사십 번, 사십일 번, 사십이 번 도엔도분입니다. 자, 사이즈 이렇게 큰 도엔도분. 오늘 얘네들 만 칠천 원에 가요. 한 개당 개당. 자, 무늬가 조금 조금씩 틀린데, 자, 사이즈 먼저 보겠습니다. 사십 번 보세요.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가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자, 이거 뭐 무늬는 거의 뭐 비슷한데, 자, 이게 사십 번. 색감이 여기서 조금 화면에 나오는 색상보다 조금 더 진하다고 보시면 돼요. 사십 번이고, 그리고 자, 이 아이가 사십일 번. 그리고 자, 이 아이가 사십이 번. 뭐 대품 창이나 아니면 커다란 두들레아나 아니면 큰 군생들 심기 딱 좋은 사이즈죠. 오늘 특가로 갑니다. 사십삼 번 예은분 만 구천 원입니다. 사이즈 볼게요. 요것은 십육 센티미터예요. 그 다음에 높이도 십칠 센티미터. 자, 사각.
자, 요렇게 되어 있는 예은분인데 이게 사만 오천 원짜리거든요. 근데 오늘 특가로 해서 마지막 번호 예은분 만 구천 원입니다. 다 새 화분들입니다. 자, 오늘 주말 일요일이죠. 여러분, 오늘 금장다육에서 예은분들 완전 특가로 나왔잖아요. 자, 얼른 찜 해주시고 알도 구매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이 종 세트들, 그 다음에 또 완성품들, 저, 전부 다 화분째로 나가는 아이들이고요. 가격이 제가 착하게 냈습니다. 아, 마지막에 얘를 또 안 찍었구나. 번호표를 빠졌네요. <laughs> 자, 요 아이들, 어, 얼른 찜해 주시고요. 아주 튼튼하고 튼실한 아이들로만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독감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